요즘 계속 한송이 티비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다라는 소식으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그 소식 같은 거 있으면 유튜브 댓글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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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달아주시라요. 아, 먼저 오늘은 북한의 술 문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잠깐 좀 해볼 건데요. 북한 분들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놀라는 게 지겨워서 죽을 정도로 마시는 이 술 문화, 이 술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리고 북한은 술 문화가 있어요. 북한에 술 문화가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북한 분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술 문화를 접하고 그야말로 넉다운이 돼가지고 oh my god, 이것은 완전 아우지탄강 그냥 가야 될 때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냥 일 차에서 저는 다 끝냈으면 좋겠는데 왜 이 차를 가냐 이 말씀이에요. 자, 북한 탈북하신 분들이 어느 만큼 놀랐으면은 일 차는 뭐 단련되고 이 차는 교화고 삼 차는 사형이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우리 지금 대한민국 술 문화가 엄청나게 지금 발달이 돼 있거든요. 근데 북한의 술 문화는 어느 정도냐, 한송이 앵커가 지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사람들이 특히 남자들은 술과 담배를 매우 즐겨요. 술과 담배까지 즐기지 않으면 북한 남자들로서의 그 지옥 생활은 그야말로 끝장판입니다. <laughs> 북한은 남자들이 십 년 정도는 군대를 갔다 오거든요. 근데 군대를 가잖아요. 군대를 가면은 군대에서 고된 노동과 고된 훈련을 받고 옵니다. 북한 군대에서 잘 먹이냐? 잘 먹이는 것도 아니에요. 열악한 환경들이 그야말로 북한 주민들의 삶을 괴롭히거든요. 북한 남성분들이 술을 왜 잘 마실 수밖에 없냐면 북한은 국가일이 되게 많아요. 돌격대에 간단 말이에요. 이 돌격대는 그야말로 사람을 거의 뭐 죽었다 패는 데입니다. 건설업종 있죠. 건설. 건물부터 도로까지 발전소까지 다 만드는 데거든요. 근데 이렇게 힘든 고된 노동을 했는데 술을 한 잔 못 먹고 피로를 못 푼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하는 이야기는 북한의 술 문화는 이렇게 그 고된 노동 속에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그리고 북한의 그 술병이라고 하죠. 거의 뭐 주정을 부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벽에다 춤도 바르고 뭐 벽에다 오줌까지 싸는 그런 오줌캐 같은 분들 몇 분을 봤다라는 그 신-, 제보가 지금 저한테 들어왔어요. 근데 심지어 직접 제 눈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그 남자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뭐 가부장적, 권위주의, 그리고 이제 문화하고 연관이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보는데, 솔직히 북한은 아직까지도 남존여비가 그대로 있어요. 북한의 삼팔부녀절이라고 해서 뭐 남녀평등이라는 그런 절이 있습니다. 국제부녀절. 근데 삼팔절이 있어서 뭐합니까? 삼팔절이 있어서 뭐해요? 아직까지도 여성분들 부려먹는 남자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이야기 안 하면 북한 체제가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문화 차이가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예전에 북한의 그 김정은이 우리 한국 맥주와 북한의 대동강 맥주를 비교하면서 아주 그냥 고저 남조선 맥주는 너무 심심하고 맹숭맹숭합니다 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왜 이런 이야기가 있었냐? 북한의 맥주는 도수가 한 오 퍼센트에서 조금 좀, 좀 더 높은 도수로 이렇게 있는 걸 알, 알고 있어요. 그리고 북한의 맥주 향은 좀 진합니다. 완전 진해. 그냥 보리맛 그대로 그냥 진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딱 마셨을 때 이런 그 맥주의 그런 느낌이 확 온다라던가 이런 게 아마 우리 그 대한민국 맥주에서 조금 좀, 좀 덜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남한 맥주 맛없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데, 제가 요 맥주는 기본적으로 도수로 마시는 게 아니라 이 청량감, 땀을 흘리고 운동을 했을 때 카스를 한 잔 먹, 막 이렇게 마셔주면은 수분 보충이 되거든요. 만약에 김정은이가 우리 대한민국에 방문을 온다, 뭐 온다 이러면 무조건 카스 한 잔 딱 땡기고 교촌치킨 레드윙 하나만 딱 먹어보면은 뇌를 딱 때릴 거예요. 요거 제가 적극 추천하고요. 혹시 어느 신 방과대학 나오셨어요? <laughs> 송이 기자님. 백두상고의 통신학과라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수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어떤 술이 인기인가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여러분, 북한 술은 제가 직접 리뷰를 하겠습니다. 저한테 진짜 진짜 맛있는 북한 술 세 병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한송이 앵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왜 수, 틈만 나면 술부심 술자랑을 하냐? 우리 대한민국 오천 년 역사 이거 그저 보면 안 됩니다. 이순신 장군도 거북선을 몰면서 술 한잔하면서 외적들을 다 물리치지 않았습니까? 이거를 놓고 볼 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대한민국 한민족은 그야말로 술문화다. 저는 이렇게 보고 싶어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북한에서 가장 값비싸고 인기 있는 술, 이 술을 하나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삼, 개성고려 인삼술. 여러분, 저는 북한에 있을 때 개성에 인삼이 되게 유명한 줄 알았어요. 근데 개성에서 오신 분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정말 개성의 인삼이 유명하냐 이랬더니, 뭔 소리야요? 우리 다 중국에서 오는 인삼 먹었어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그럼 과연 개성의 인삼이 유명하나? 그건 여러분들 나중에 통일이 되면 직접 가서 확인하세요. 이 개성 고려 인삼술은 그냥 딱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상류층이다. 중앙당 간부, 그냥 조금 좀 여기 머니가 있는 애들이 마시는 거고요. 소리 좋다, 소리 좋아. 소리 진짜 그야말로 좋아.
이 개성고려인삼술은 딱 봤을 때 북한에서의 김정은도 엄청 좋아하는 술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김정은이 마시는 거 못 봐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양강도라고 하면은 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아니에요. 자, 우리 양강도에 무슨 산이 있습니까? 백두산이 있지 않나요? 백두산 삼지연 쪽에서 나오는 들쭉, 들쭉으로 만든 바로 그 들쭉술 여러분들한테 소개합니다. 어머, 아니네. 들쭉술 아니었어요. 들쭉술은 이계인 할아버지한테 선물로 줬고요. 이거는 칠보산 송이버섯술입니다. 여러분, 인기 있는 술은요, 물론 들쭉술도 있어요. 근데 뭐냐, 우리 우리나라 대통령님께서 북한 방문했을 당시에 북한의 김정은이가 송이버섯 두 돈을 우리 대한민국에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보내줬다라고 그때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한창 뉴스에서 송이버섯이 진짜 실검 일 위 했어요. 근데 저는 송이버섯이라고 해가지고 저 깜짝 놀랐습니다. 저보고 송이 옷 벗으, 옷 벗으라는 소린 줄 알고 잠시 착각했던 그 정도로 핫했던 송이버섯 칠보산 송이. 칠보산 송이는 함경도 쪽에서 나오거든요. 거기에서 만든 술이 바로 송이 버섯주입니다. 이야, 이 미치지 않았습니까? 피디 양반 썸네일 해줘, 썸네일. 야, 그래서 얼마에 파냐고? 안 팝니다. 닥치세요. 그러면 북한 남성분들이 이렇게 인기 있는 술을 다 마시냐? 아니에요. 농태기를 물 타가지고 마십니다. 근데요, 여러분, 요 농태기를 잘못 마시잖아요? 코가 빨개지고 귀가 빨개지고 술 주정뱅이들이 가끔 가끔씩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북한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마산동 술을 먹으면 북한 남자분들이 그냥 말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한 가지, 소주는 이제 남북한을 비교했을 때 이것도 소주를 평양 소주와 우리 한국 소주로 나눠, 나눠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게 평양 소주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평양 소주는 흰쌀로 만든다고 했거든요. 솔직히 북한 주민들은 흰쌀이 금쌀이에요. 그리고 흰쌀은 거의 뭐 백금이나 같거든요. <laughs> 그 정도로 귀한데 평양에서는 흰쌀로 술을 만든다. 이거는 제가 직접 평양에 가서 평양 술공장에 가서 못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수는 없어요. 제 생각에는 그냥 옥수수로 만들었는데 옥수수라고 들어갔다고 하면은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봐 거기다가 그냥 음 흰쌀이라고 써라! 김정은이 이렇게 지시를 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북한 술을 잘못 마셨다가는 정제가 안 된 술이라서 그냥 이맛박이 깨져요. 그냥 마시는 순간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 술 기운이 뇌로 들어갔다가 바로 이마박으로 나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한국에서는 술을 섞어서 많이 먹는데 북한은 어떻게 마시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북한은 섞어 마시는 술이 없어요. 술끼리 섞잖아요. 그러면 머리가 그냥 깨집니다. 머리가 그냥 깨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미사일이 한번 빵 맞아가지고 그냥 날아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만약에 우리 대한민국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술이다! 그냥 소맥을 말아서 드셔라. 거기에다가 삼겹살 하나 얹으면 정말 thank you고, 두부찌개 끓여서 드시는 것도 적극 추천한다. 왜냐하면 소털 같은 인생에 둥글둥글 살, 살아야 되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맥을 마셨거든요. 이것은 맥주인가 소주인가 이런 느낌을 받은 게 아니라 그냥 왜 이렇게 잘 넘어가죠? 이 소맥을 마셨는데 너무 잘 넘어가. 개성 임산주 삼만 원부터 <laughs> 입찰 시작. 아니 저기요! 이거 통일될 때까지 제가 지금 갖고 있어야 될 건데 이거 입찰하면 어떡합니까? 지금 여기 삼삼 한 뿌리 들어가서 지금 아직까지도 잠수하고 있어요. 나올 생각 없답니다. 자, 그리고 북한 그 서민들은 밀주도 많이 만들었다고 이렇게 그 들으신, 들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 북한 서민들이 술을 만들어서 장마당에 내다가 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장마당에 내다가 팔면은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 거기에서 일부를 이제 본전을 뽑고 나머지 떨어지는 걸로 다시 또 곡식을 만, 사서 또 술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북한은 서민들이 밀주를 만듭니다. 서민이 술을 만들 수밖에 없냐? 벌어먹고 살아야 되니까. 북한에서는 술도 쉽게 살 수 없다. 그리고 돈이 있다고 해서 무제한으로 구매할 수도 없고, 북한에서 술도 쉽게 살 수가 없다니 무슨 일입니까? 북한에 돈만 있으면 살 수가 있는 게 술이에요. 그리고 북한 술은 기본적으로 보자, 몇 도지? 삼십 퍼센트입니다. 돈 있다고 무제한으로도 구매할 수 없다라고 하는데 이건 무슨 소리예요? 그리고 돈 있다고 해서 무제한으로 구매하면 안 되지. 먹을 만큼 사야지. 저는 이 질문이 매우 마음에 안 듭니다. 한국은 미성년만 아니면 사는데 제한이 없는데 북한은 미성년자들이 술을 사갖고 옵니다. 집에 있는 아버지들이 다 미성년자 자식들한테 가서 술 사와라고 시켜요. 영하 한 뭐 사십 도 되는 그 날씨를 뚫고 직접 어린 친구가 가서 아버지가 마실 술을 사옵니다. 술 문화가 다르다고 하는데 체제가 다르고 먹는 것도 다르고 입는 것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이런데 오직 같다라는 것은 같은 언어 같은 한글을 쓴다. 요거밖에 일치하는 게 없어요. 술 문화가 같으면 통일이 됐지. 북한에서는 언제 어디에서 주로 술을 마시나요? 식당 가서 먹을 돈이 많지 않습니다. 북한 주민들한테 부뚜막에 앉아서, 부뚜막이란 걸 여러분들 뭔지 아나요? 그게 바로 주방이라는 겁니다. 그냥 언두부에다가 드시는 우리 북한의 아버지들 있어요. 신분과 계급에 따라서 술의 종류도 달라진다고 그러는데 어때요?
잘 사는 사람들은, 그리고 권력 있는 사람들은 이 정도는 까겠죠. 중앙당 것들은 중앙당 것들끼리, 도당 것들은 도당 것들끼리, 그리고 군당 것들은 군당 것들끼리 이렇게 나눠서 마신다. 그리고 서민은 서민들끼리. 한송이 앵커는요, 흥미진진한 이런 이야기로 또 돌아오겠습니다.